찍고 있는겨.
아, 어두워.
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우트로를 찾고 있, 찾고 있,
여러분 안녕하세요. 링겐입니다. 오늘은 지금이 밤 몇 시냐?
찾고 있지, 찾고 있.
나도 친해해야겠다.
지금은 밤 일곱 시 오십사 분에 할머니 댁 밖에 나와봤습니다. 보이는 게 많이 없는데.
아니, 들어가서 영상 찍고 싶다.
들어가.
편안하게.
차 안에? 들어가면 안 될걸?
안녕하세요, 서우입니다. 하하하! 오늘 할머니 댁에 내려와 있는데, 지금 여기는 저희 할머니 댁 밖에 여기, 아, 여기 저희 아버지 차 아니, 차 아니래.
안녕하세요. 갯닝입니다. 오늘은 이제 또 영상을 또 찍어야 하는데 보이는 게 있어야지 찍지.
차 바뀌고요. 여기는 이제 닌겐씨. 아, 눈뽕씨.
이름이, 이름이 뭐세요?
아, 유튜브에 쳐.
이름이 뭐죠? 그래, 알았어.
들어가.
나온다.
잠깐만, 너 화면 잘 보여?
어, 잘 보여.
앞에? 어디? 어디? 이거 왜 이렇게 잘 보이냐? 내 거 오, 내 거 오지게 안 보이는데?
잘 보여. 어, 와, 서로서로 눈뽕이야.
내 거,
이제 어딜 가볼까?
야, 내 거, 내 거 오지게 안 보여, 이거.
여기 야밤은 아니고 거의 여덟 시인데, 여기는 되게 약간 밤이 빨리 시작하는 것 같네.
그러니까, 일곱 시만 되면 되게 안 어두웠는데, 저, 진짜 어둡다. 시간은 다르네.
어둡네.
그러니까. 유튜브를 시작하지 않으신 분이 저기, 유튜브 시작 못하신 분, 유튜브 하시는 분, 저는 아시겠죠?
어, 눈뽕? 어, 눈뽕! <laughs> 못 찍나네. 이거는 바닥이고요. 찍을 필요 없고.
차 전체적인 모습을 좀 한 번에 보여주고 싶은데, 네,
말씀하고 싶다. 자,
어이씨.
이렇게 됐고요.
한 말씀 해주시죠.
한 말씀.
두 말씀 해주시죠.
두 말씀.
세 말씀 해주시죠.
세 말씀.
종류라 말씀 해주시죠.
그건 좀 심했다.
안녕하십니까?
종류라가 말을 쓴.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대통령 박근혜입니다.
길라임입니다.
문 열려있나?
안 열려 있어. 열어봤어.
아, 젖어 있어서 열기 싫은데.
안 열려 있어, 이거.
열쇠가 필요하다.
나 왜 안 열리는 거야? 아!
열쇠가 필요하다, 지원군.
아, 이제 저희 저희 할머니 집 밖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군, 열쇠가 필요하다.
응, 없다.
E H C H R T U I O. 네. 지금 딱 있고,
지원군, 열쇠가 필요하다.
여기 차 한 대가 있긴 한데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열쇠가 필요하다.
후레쉬까지 켰는데
벽에 있는 열쇠가 필요하다.
대체 왜 안 보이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 가방에 있는 열쇠가
잠깐만, 라이, 나, 나 라이트 안 나오지, 나.
저 가방에 있는 열쇠가 필요하다.
이렇게 운동기구도 하나가 있고요.
나 라이트 안 나오지.
바로 운동기구밖에 없어요, 여기. 이것도 운동기구고 이것도 운동기구죠.
여기 운동기구, 여기 있는데,
이게 열두 살부터 쓸 수 있는
뭔가 내일 아침에 한번 나와.
열쇠가 필요하다.
주의사항, 주의사항도 있지만 난 안 읽어.
나 보고 왜 그래?
나 열한 살이야.
열쇠가 필요하다.
나 열한 살이야.
어.
얼굴 공개하지 마라.
나 얼굴이?
나 열한 살이야. 응, 이거 열두 살이야. 나 열한 살이야. 김오디.
신고가.
공고.
자, 이제 이걸 공팔 일 공 일 공 삼
자, 일단 밖에 소개했으니까 그럼 안쪽으로, 안쪽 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하, 하, 합시다?
안쪽 집 들어가자.
안쪽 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자. 일단 안까지는 소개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안에는 뭐 몰래 찍어야 돼.
제대로 어디 안까지 찍게?
그냥 안에 전체.
돼요. 안 전체를 찍게?
여기는 불을 이어져 있는데 여기 밤에 걸으면 무서워요 되게. 여기는 라이트 비춰봐. 소주가 오지게 있고 얘는? 나 근데 나 왜 라이트가 안 켜져 있니?
아니, 야, 야, 니는 라이트가 안 켜지는 대신 화질이 좋잖아.
열쇠가 필요하기 때문에.
나 라이트 켜도 화질 꾸려. 바로
열쇠가 필요하다.
안 보여 이러면 나.
난 손경종이나 쳐야겠다.
열쇠가 필요하다.
내 거, 내 거 개 안 보여.
열쇠가 필요하다. 손 빨리 얹어. 열쇠가 필요하다.
오, 여기 와파 잘
하나,
하나, 둘, 셋.
터진다.
둘, 셋, 예!
와, 여기 와파 잘 터지네.
이렇게 들어. 자, 일단은
옆쪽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여기는 평, 평, 빵상, 아, 빵상이래.
예.
씨.
저번에 앉아서, 그, 저번에
평상이라 그러나, 이걸?
형아, 나도 같이 할,
놀던,
책상.
어?
책상.
됐.
놀던 그런 건데.
됐.
데스크인데요.
데스크톱.
데스크인데요. 진짜 화면 작아서 안 보이네.
이게 뭐 창고.
형아, 나도 같이 하면 안 돼?
근데 너 유튜브 아니야.
나 그러니까 이제 안으로 들어가자.
식판, 먼지투성이, 별게 이렇게 많이 들어있고, 그냥 문 장식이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장식이고, 이제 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야, 안으로 가자, 안으로. 조용히 해야 돼.
계단 스텝
아, 추워.
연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잠시 화면 중지됩니다.
방으로 가자, 방, 방, 방. 빨리 방 빨리 문 봐. 나 빨리 하지 마.
아주
문 닫아, 문 닫아.
아니다, 열쇠.
네, 모두 다 들어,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저희 방입니다. 여기는 여기인데 숨바꼭질 할 때 숨기 딱 좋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 예전에 카메라가 있... 여기가 아니었나? 반죽이고,
여기 카메라 선커스팅이요.
카메라 그 엘이디 팍 하는 거.
어디야?
보세요. 깐풍기입니다. 여기 장판도 하나 있고, 스위치,
여기는 안 열려요. 여기 보호 있는 게 있어.
달력, 달력 하나 있고, 거울 하나 있고, 티비 엄청 옛날 거 켜지긴 하지만
아, 저 이거 안 본다고요.
얘는 말리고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마이 닌텐도, 닌텐도의 마술,
여기가 이제 이걸 열면 이제 거의 에어컨이에요.
닌텐도의 마술. 키는 방법 아시겠지만 꺼지는 건 이렇게 끄는 게 아니에요. 꺼지는 건 이렇게 꺼지는 게 아니에요. 불이 꺼졌죠? 꺼진 거예요. 사진 세 개, 화분 하나,
들어오세요.
킹.
티비, 그리고 옷들이야,
이거 빨리 다운로드 안 되나? 좀비가 나도 하고 싶은데.
아니다, 열쇠.
아.
매트, 그리고
보조 배터리. 열쇠, 열쇠, 열쇠.
거치대. 방금 찍고 나온 곳인데 안 보이네.
이거는 제 케이스가 아닌데?
찍고 나온 곳이 방금, 방금입니다.
열쇠가 필요하다.
열쇠가 필요합니다.
열쇠가 없고,
열쇠는 아빠가 갖고 있어.
열쇠 없었네.
고추가 있고, 가베놀이, 별게 다
열쇠가 없어서
이거 영상 다 삭제해라.
있네, 여기에.
나 얼굴 공개 안 할 거잖아.
싫어.
형 얼굴을 찍은 적이 없구나.
난 형이 안 부를걸, 잘. 일, 이, 삼, 하나, 둘, 셋.
올리면 신고할 거야, 잉.
왜 형이 알아서 찍혀자.
그럼 찍은 의미가 없지 않아.
그니까.
그냥 놀라고 찍은 건데.
찍은 의미가.
P O V I D E I N.
빨리 넌 거나 찾아. Outro, intro.
아니, 나 일단 이걸 먼저 찍, 찍은 다음에 할 건데?
뭐 이렇게 많지?
일단 이 영상은 망했고.
올리면 신상 공개로 신고할 거야.
그런데 그런, 그런, 그거를 신고 안 먹을걸?
먹어.
맞아, 안 먹을걸?
신상 공개로 먹어. 왜 안 먹어?
아, 이렇게 하면 켜지는구나, 라이트. 그럼 네 얼굴은 모자이크 하면 돼?
응.
그래, 뭔데, 나 모자이크 방법.
목소리도 모자이크하고.
어. 유희왕. 유희왕입니다. 유희왕 카드 유적이고, 뒤에 하나 더 있는데 못 보여드리겠네.
오.
되게 깊게 들어가.
이게, 이게 그, 저 뭐야.
마지막 유적, 유희왕.
의외로 크네.
좀 위에 좀 찍어볼까? 훗! 안 되네. 안 되네.
이거 그거지 아마 카메라 위에 딱 달아가지고 딱 찍으면 팍 하는 거.
어. 어.
쓸데없이 눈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왜요? 닌텐도의 마술.
제, 아,
자, 닌텐도는 딱 이렇게 키고 이걸 이렇게 끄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끄는 겁니다. <laughs>
난 방금 찍었다.
뭐지?
찬이야, 제 동생 찬이입니다.
옛날 사진.
한번 거기 들어가 있어봐. 술래잡기 할 때 완전 꿀인 게 들어가서 문을 닫아주면, 닫아, 아니, 닫혀 있어봐.
제 옛날 사진, 옛날 사진, 제주도에서 샀던.
닫아주시면 정말 감쪽 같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열면 바로 그냥 들켜버려요.
당연하지. 이렇게 여기는 스티커들이
닫혀 있어.
일로 와봐.
<laughs> 미친.
왜, 왜 이렇게 뺄 거예요?
봐봐, 지금. 잠깐만.
왜 그래?
아니 얘가 얘가 뒤 들어가지고 빽 거렸어 이거.
야, 소리 좀 질러서. 큰아빠입니다.
아니, 왜 가둬놓냐고.
가지고 싶어서.
가조리 양식.
내 참.
가두리 양식.
가두리 양식.
가두리 양식. 모르시는 분들은 전부 다 모자이크 해드릴 거고요.
자,
잘 보이시려나?
그럼 제가 쓰는 케이스는 너무 좋지만 엘지 지 식스 이 케이스인데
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게 찍어서 다른 분들은 다 지금 안 찍었을 것 같은데 저는 이만 그냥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